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대신해서 옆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옆에 분은 화난 것 같으시지만 하나님은 화나지 않고 오늘도 우리를 반겨 맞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오셨으니까 마음을 좀 내려놓으셔도 돼요. 예, 예, 인상을 쓰고 계실 필요는 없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죄와 모든 연약함을 감당하시고 이 주일 우리를 부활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 어떤 사람을 알고 싶거든 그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보라는 말이 있어요. 사람 속을 알 수 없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려고 하면 그 사람이 무엇을 소중히 여기는지 그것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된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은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십니까? 가끔 아이들이 저에게 물어봐요. 아빠는 세상에서 누구를 가장 사랑하냐고. 그러면 이제 물어본 아이의 이름을 대답하면 틀렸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첫 번째지 어떻게 내가 첫 번째냐고 이게 놀릴 때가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아, 우리의 가족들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그 가족 중에서도 내리사랑이라고 아무래도 자녀들이 가장 소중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자녀가 우상이 될 수는 없죠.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자녀를 돌봐야 되고 그 진리의 말씀을 잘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른 삶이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모세의 부모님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출애굽기 일 장과 이 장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요셉을 살펴봤는데 요셉을 통하여서 애굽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 백성들이 가뭄 가운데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어요. 애굽 왕실은 모든 땅과 사람들을 소유하며 강력한 권력을 쥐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그 애굽의 이인자였어요. 그런데 세월이 지나서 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는 왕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셉이 누군지도 모르고 요셉의 동족이었던 히브리 사람들이 왜 그곳에 그렇게 많이 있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히브리 사람들이 싫었어요. 더군다나 혹시라도 이방 나라들과 전쟁할 때 저 사람들이 우리의 반대편에 서면 어떡하나라는 걱정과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들에 대해서 지혜롭게 행하자라고 꾀를 낸 것이 무엇인가? 강제 노역을 시켜서 힘을 빼기로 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라암셋과 국고성 비돔이라는 것을 건설하는데 거의 노예처럼 이제 부리게 된 것이죠. 근데 그 바람과는 다르게 이렇게 학대를 하면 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더 번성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왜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처럼 정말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점점 번져 나가더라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이 더 강한 노동을 시키고 농사의 일과 벽돌 굽는 일까지 시켰는데도 소용이 없었어요. 그래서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들을 조용히 부릅니다. 조용히 불러서 당신들이 아기를 받으러 갔을 때 혹시 남자아이거든 낳자마자 바로 엎어서 낳다가 죽은 것처럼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부탁일까요? 명령일까요? 명령이죠. 영아를 살해하라고 명령하는 이 바로 왕이 명령을 어기면 이 산파의 생명도 어떻게 해요? 빼앗을 수 있는 권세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성경에 보니까 이 히브리 산파들이 애굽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고 누구를 무서워했는가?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을 듣지 않고 아들들을 살린 거예요. 다시 불려갔습니다. 이 두려워할 만한 상황인가요? 아닌가요? 두려워할 만한 상황이죠. 불러가서, 불려가서 하는 얘기가 히브리 여인들은 힘이 너무 좋아서 건강해서 우리가 도착하기 전에 이미 아기를 낳았어요. 그런데 멀쩡히 울고 있는 남자 아기를 엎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혀 거짓말은 아닐 수 있죠. 아마 제 생각에는 천천히 갔을 것 같아요. 아주 위급한 경우가 아니면 천천히 가서 아기 울음소리가 나을 때 그때 가서 아마 도왔겠죠. 애굽왕 바로가 할 수가 없으니까 히브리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무조건 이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어떻게 하라고요? 나일강에다 던져 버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 이 장에 모세의 부모인 아므람과 요게벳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레위 사람인 두 사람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셋째 아이입니다. 셋째 아이를 그 당시에 낳았는데 이게 아들이 나온 거예요. 아들이. 아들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나일강에 던져야 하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아이가 아름다운 것을 보고 석 달을 숨겼대요. 출애굽기 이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을 숨겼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부모가 아들을 낳았는데 아, 보기에 너무 못생긴 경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 웃으세요?
우리 집에는 아니지만 남들 집에 보니까 그런 애들이 있나요, 없나요? 있을 수 있죠. 이게 부모의 눈에는 다 예뻐 보이죠. 만약에 그러지 않으면 이상한 일이에요. 옆집의 아이와 비교했을 때 좀 작고 까맣고 좀 못생겨 보일 수 있고, 이상하게 내 눈에는 예쁜데 사람들이 예쁘다고 칭찬 안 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되는 거죠. 잘생기진 않았지만 너무 귀여운 아기, 예쁘진 않지만 정말로 귀엽고 특별한 아기라는 생각이 부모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죠. 성경에 당연한 얘기를 적어놓은 거예요. 잘생겨서, 너무 예뻐서, 아름다워서 숨겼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 자식이야 다 예뻐 보이는데 이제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그 아이를 살려둠으로 해서 부모의 목숨과 그 위에 있었던 다른 자녀의 목숨까지 걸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만약에 바로 왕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 어기게 되면 부모의 목숨은 그렇다 쳐도 또 다른 아론과 미리암, 이 어린 자녀들의 목숨까지 걸어야 된다 그러면 생각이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그냥 보기에 잘생겨서가 아니라, 그냥 아름다워서가 아니라 무엇으로 보았다고요? 믿음으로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 달을 숨기다가 더 숨길 수 없게 되니까 아, 이제 안 되겠다 그러고 나일강에 던진 것이 아니라 갈대 상자에다가 역청을 바르고 나무진을 발라서 그 안에 넣었대요. 이 갈대 상자라는 단어가 테바라는 단어이고 그것은 노아의 방주를 이르는 말과 똑같습니다. 역청을 바른 것도 비슷하죠. 노도 없고 닷도 없고 키도 없고 하나님의 손에 맡겨서 갈대 사이에 두었어요. 나일강 갈대 사이에. 그리고 어떻게 되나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이러한 행동들이 부모로서 그럴 수 있지가 아니라 믿음으로 그렇게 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바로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산파의 모습과 연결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를 이루어 가고 계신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만약에 이와 같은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뭐 삼 개월쯤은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시죠? 드시죠? 예. 안 닥쳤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정말로 목숨을 걸어야 되는 상황이라면 쉽지 않은 것이죠. 가족의 전체 운명이 걸려 있으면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뭔가 숨긴다는 것이 쉽지 않죠. 거짓말 한 번만 해도 들킬까 봐 얼마나 가슴이 벌렁벌렁 합니까? 안 그러신가요? 예. 저는 이렇게 눈이 크고 겁이 많아서 거짓말을 하면 너무 가슴이 뛰고, 어릴 적에 부모님의 주머니에서 돈을 슬쩍 한 적이 있는데, 아, 공돈이 생긴 즐거움보다 뭐예요? 들킬까 봐 너무 겁이 나서 금방 들켜버렸어요. 예. 딱 보니까 벌써 애가 이상한 거죠.
그 이후에는 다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이 아기를 숨긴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목숨을 걸어야 됐던 것이죠. 그리고 이게 언제 끝날 줄 압니까? 알 수 없는 일이었어요. 무시무시한 명령 가운데 아기를 숨겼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공권력을 좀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예, 경찰들에 대해서도 별로 말을 잘 안 듣는데 이게 일제시대에 살았던 우리 권사님들은 아실 거예요. 일본 순사하면 얼마나 무섭습니까? 또 공산당 하면 얼마나 무섭습니까? 저는 그 시대에 살지 않았지만 오히려 더 잘 사는 미국에 가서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미국 경찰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말도 제일 안 통하는데 의도적이건 의도하지 않았건 제가 행동을 잘못해서 경찰이 과잉 대응을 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냥 폭력을 쓰는 게 아니라 잘못하면 총 맞을 가능성이 있어요. 영화나 티비에서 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운전하고 가다가 미국 경찰이 삐오삐오 하고 딱 세우면 등에 식은땀이 쫙 흐릅니다. 어떤 경우는 손을 핸들에다 올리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창밖으로 손을 내밀라고도 해요. 어떤 경우는 전부 다 내밀라고도 하는데 이거 잘못 알아들었다가는 어떻게 해요? 총 맞을 가능성이 있다니까요. 안 당해보셔서 잘 모르는데 등에 식은땀이 쭉 흘러요. 그리고 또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 벌금이 무서워요. 벌금이. 한번 잡혀서 속도 위반이다. 뭐 한 삼백 불부터 시작합니다. 한 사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경찰을 기분 나쁘게 했다. 그러면 이것저것 자꾸 확인해요. 그러면 이제 계속 벌금이 늘어날 가능성이 많은 것이죠. 하다못해 이런 정당한 경찰도 이렇게 어렵고 무서운데 바로 왕은 어땠겠습니까? 태어난 아기들을 전부 죽이라고 했어요. 출애굽 과정에서 열 가지 재앙으로 인해서 애굽은 사실 초토화가 되었습니다. 모든 농작물과 뭐 모든 기반 시설이 다 깨어졌고 마지막 재앙 때는 모든 장자들이 죽고 나서 초상집이 되었어요. 그런 바로가 포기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와서 홍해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막 병거를 달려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패잔병 취급을 했나요? 아니요. 다 쓰러져가는 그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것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소리 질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심히 두려워하여 소리 지르다가 지르다 안 되니까 모세를 원망하기를 애굽에 무덤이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와서 죽이려고 하느냐라고 아주 난리가 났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는 이 바로와 같은 폭군은 없죠. 그리고 그렇게 끔찍한 학살을 명령하는 일도 없습니다. 물론 우리 역사 가운데는 끔찍한 비극들이 있었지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없어요. 이런 무시무시한 일이 없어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간혹 세상에 힘을, 세상의 법칙을 무서워하면서 따라가려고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있지도 않은 세상의 왕을 섬기려고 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제 가까운 선배 목사님이 서울에 있는 한 미션스쿨의 고등학교의 교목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도 서울대도 많이 보내고 연고대도 많이 보내는 괜찮은 학교예요. 분명히 좋은 학생들이 왔는데 이 교목으로 섬기면서 아이들의 신앙을 지도하고 또 다른 부분도 이렇게 많이 만나서 상담도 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안타까운가? 분명히 믿는 집 자녀들이고 중직자 자녀들이고 심지어는 목회자 자녀들인데 신앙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신앙도 잃고 마음도 망가지고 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가만 보니까 준비가 안 돼 있더라는 거예요. 준비가. 아이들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이게 열성이 있는 분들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벌써 뭐 비싼 비용을 치르고 컨설팅을 받죠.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시킬 건지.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신앙을 지켜나갈 건지에 대해서 전혀 준비 없이 고등학교에 오게 되더라는 거예요. 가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갔는데 일 학년 삼월 모의고사가 무슨 점수라고 얘기를 하죠? 처음 들어보시나요? 수능 점수. 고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서 처음 본 모의고사가 수능 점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모의고사를 잘 봐야 되겠죠. 그러면 우선 먼저 학원을 보내고 학교 공부에 힘쓰냐고 신앙의 원칙에서 물러설 때가 있는 거예요. 두려움 가운데 이 입시라는 톱니바퀴에 그냥 끌려 들어가게 되더라는 것이죠. 한번 원칙이 무너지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깨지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죠. 쉬워요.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서 하나하나 끌려가다 보니까 나중에 신앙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공부 성적도 잡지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입시라는 것, 이것 하나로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우리가 자녀를 대하는 자세에서, 그들에게 신앙을 전하는 자세에서 우리의 참 믿음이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무엇이 우선순위가 있는지, 또 어, 무엇이 참 신인지 우리 아이들에게 보여주게 되더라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녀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믿음으로 이끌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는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으로 그 아들을 보니 아름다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자식이니까 예쁘지만 믿음으로 보았을 때 아름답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 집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아멘.
믿음으로 보기에 아름다웠다라는 것을 스데반 집사님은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눈으로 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일단 숨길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는 건 어떤 눈일까요? 내가 보기에도 그냥 예쁜데 하나님 보시기엔 더 예쁘겠죠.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는 것은 무엇인가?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에 그가 잘생긴 것을 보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잘생겼다라는 이 히브리 단어가 토부라는 단어예요. 좋다. 이 단어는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만물 지으신 것이 어떻게 해요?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실 때 쓰였던 단어예요. 만물을 지으신 것을 보니까 아름답더라, 합당하더라, 완벽하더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셨던 단어와 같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를 보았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라는 것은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오늘 우리가 학습셀에 입교를 했는데 문답 가운데 나옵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게 죄예요. 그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예수님처럼 죽, 죽기까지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난주에 우리가 요셉에 대해서 배웠는데 요셉이 죽기 전에 그 후손들을 모아놓고 맹세시킨 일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어느 날 반드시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돌보시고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그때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십시오 라고 맹세시켰어요. 사백 년이 지났습니다. 나중에 모세가 출애굽할 때 무엇을 갖고 갈까요? 요셉의 해골을 메고 가더라는 것이죠. 사백 년이 지났는데 그 맹세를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의 부모도 그 말씀을, 그 예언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무슨 말씀인가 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는 건 하나님 기준에 아름다웠다는 것, 하나님 기준에 합당했다는 것인데 어떤 말씀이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 말씀에 합당해 보여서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석 달 동안 숨겼다라는 것이죠. 좀 주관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맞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고, 특별히 심한 노역과 죽음의 공포 가운데 헤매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아들이 어떤 아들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대요. 하나님 말씀에 합당해 보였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가족의 운명을 걸고 숨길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 돼요. 우리들은 다 자녀들을 예뻐합니다. 그렇죠? 예뻐하고 자녀들을 위해서라면 부모가 안 먹고 안 쓰고 빚을 내서라도 자녀들을 가르치곤 합니다. 그런데 자녀들이 다 우리의 바람처럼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어떤 부모님은 최선을 다하지 않아서 그런가요? 어떤 부모님들이 좀 교육비를 덜 써서 그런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의 눈으로 바라보고 세상의 기준에 합당하도록 우리가 살아가려고 할 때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를 구별하고 또 숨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위해서 세상의 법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나님 앞에서 숨길 때가 있어요. 하나님, 너무 소중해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내 아들을 내가 끼고 있는데 이게 지혜롭지 못한 길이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왕처럼 살아가려, 왕처럼 떵떵거리고 살아가도록 우리가 예비하고 우리가 인도하겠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께 맡겨 드려야 되겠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자녀를 바라보며 말씀의 기준으로 자, 자녀를 가르쳐서 말씀에 합당한 사람, 말씀에 아름다운 사람, 하나님을 위하여 세상에 구별된 믿음의 사람으로 키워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가장 소중한 자녀를 대하는 모습이 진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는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되겠습니다. 모세의 부모의 믿음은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는 믿음이었어요. 죽음을 겁내지 않는 믿음이었어요. 그래서 삼 개월을 숨겼는데 더 이상 숨길 수 없어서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 갈대 사이에 넣었다라는 것이죠. 그는 뭐 할 수 없어서 하다 하다가 뭐 포기하는 모습이 아니라 죽음이 앞에 있는데 그 죽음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간 거예요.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었고 언제 죽을지 알지 못하지만 일단 순종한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어떻게 하시려고 저보고 이렇게 하라고 하십니까? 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이게 걸려서 다 죽을 수 있을지라도 일단은 숨기며 순종하며 나갔다라는 것이죠. 삼 개월이 지나고 숨길 수 없을 때가 돼서도 이제는 하나님 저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일강에 던질게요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갈대 상자에 넣어서 갈대 사이에 놓고 그의 누이 미리암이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았대요. 뭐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봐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지켜보았어요. 바로의 공주가 가져가니까 이 어린 소녀가 겁도 없이 가서 유모가 필요합니까? 유모 불러드릴까요? 라고 해서 이 모세의 어머니는 돈을 받고 자기의 아이를 기르더라는 것이죠. 돌렙에 가서 설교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를 것도 주시고 오히려 삭슬 주시고 우리에게 키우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내가 끼고 있으면 내 힘으로 될 것 같지만 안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죽을까 봐 두려워하며 뒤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이 앞에 있어도 일단 한 걸음 나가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모세의 이런 모습이 어떻게 보면, 모세의 부모의 이런 모습이 어떻게 보면 연약하고 초라해 보일 수 있어요. 뭐 하다 안 돼갖고 하나하나 물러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그렇지 않습니다. 죽음이 앞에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하실지 모르지만 일단 순종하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모르지만 나는 늘 행복하다라고 말했던 하나님의 임재 연습을 썼던 로렌스 형제와 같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실지 몰라도 일단 순종하고 나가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도 하나님이 좀 강한 능력과 기적으로 이 모세를 구원하는 일을 보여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안 하시더라는 것이죠. 모세 때뿐만 아니라 주로 그렇게 하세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 아기 때도 비슷했죠. 헤롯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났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찾지 못하니까 그 지역에 그때 난 아이들을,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했어요. 그러면 이전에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서 예수님이 날, 나실 것을 계시하셨는데 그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서 한 번에 그냥 쓸어버리시고 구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밤에 현몽하셔서 요셉에게 아이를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말하죠. 어떻게 보면 너무 볼품없지 않습니까? 믿음이라고 하는데 뭔가 힘이 있어, 힘이 있고 당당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한 모습으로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잡힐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베드로는 칼을 들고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했지만 예수님이 그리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뭐라 그러십니까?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이라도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힘없이 무력한 모습으로 순종하며 나가셨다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쓰실까요? 그 이유는 오직 능력이 하나님께만 있는 것을 확실히 드러내시기 위함이고, 두 번째로는 인간의 죄와 교만을 선명하게 드러나게 하시기 위함이고, 그 과정 가운데 정말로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는 것처럼 요술 지팡이라도 쥐어주시고 우리가 말하는 대로 다 되게 해주신다면 순종 못할 사람이 없겠죠. 그러나 보이지 않고 앞에 죽음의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그 한 사람을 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행동하지 못하는 사람은 말을 하고 행동하는 사람은 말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것을 바꿔보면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은 말을 하고 순종하는 사람은 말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 이유와 변명이 많은 사람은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일단 순종하면 되는 것이죠. 한 걸음 나아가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것입니다.
풀무불 앞에 섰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다 알지 못했어요. 그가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 앞에 이 일에 대해서 더 얘기할 게 없습니다. 왕이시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당신과 이 풀무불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거예요. 그런데 혹시 그리하지 않으실지라도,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않을지라도 우리가 왕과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분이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의 친구였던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다니엘은 너무나 충성스러운 사람이고 뛰어나서 흠을 잡을래야 잡을 수 없으니까 이 고관들이 시기하여 왕을 꼬셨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왕 외에 다른 사람이나 신에게 무언가를 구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넣도록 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조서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엘이 자기의 집에 돌아가서 매일 하던 대로 창문을 열어놓고 세 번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그곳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가 고발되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될 운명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명령을 내렸던 다리오 왕이 오히려 안절부절했습니다. 다니엘을 구하고자 저녁까지 힘썼으나 구했을까요? 못 구했을까요? 못 구했죠. 참 얼마나 어처구니 없고 우스운 일입니까? 대제국의 왕이 명령을 내렸는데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게 됐어요. 그럼 왕이면 그것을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구하지도 못하고 저녁까지 힘쓰다가 못했대요. 그리고 사자굴로 들어가는 다니엘에게 한마디 합니다. 뭐라 그러는가? 다니엘아, 내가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시기를 바라노라. 이 문, 무슨 말입니까 이게? 본인이 명령해서 넣어놓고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시기를 바라노라. 그렇게 해놓고 왕이 발 뻗고 잤을까요? 못 잤을까요? 금식하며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누가 진정한 왕이십니까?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시라는 것을 다니엘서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누가 다니엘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구해 주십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세상 만국을 다스리는 이 대제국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진정한 왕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우리의 소중한 자녀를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풍성하게 하시고 더욱더 잘 사랑할 수 있는 지혜와 사랑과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자주 너무 쉽게 포기해요.
너무 바빠서 죽을 것 같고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고 그래서 예배 자리에 못 나온다고 하는데 정말 죽을 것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되는 거죠. 정말 죽을 것 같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되는 것이죠. 다니엘과 같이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기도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왕의 손에 우리와 우리의 소중한 자녀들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순종을 함으로써 하나님께 보호함을 받고 하나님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손에 높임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과 그 자녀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니엘과 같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함으로 모든 사람들의 위에 뛰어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믿음의 눈으로 우리의 가족을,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며 말씀에 아름다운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 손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